티비엔의 어쩌다 사장쓰리는 한국의 리얼리티 티비 프로그램으로 이번 시즌에서는 차태현과 조인성이 미국 몬터레이 마리나 시티에서 한인마트 아세아 마켓을 운영하며 다채로운 감동과 힐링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이민자의 이야기와 이민자들의 삶, 그리고 한인마트 운영을 통해 다양한 이야기와 문화를 다룹니다. 어쩌다 사장 시리즈는 이천이십일 년 겨울에 강원도 화천에서 시작되었으며 초보 사장인 차태현과 조인성이 시골 슈퍼를 운영하는 이야기로 출발합니다. 두 사람은 서툴기는 하지만 따뜻한 마음으로 주민들과 소통하며 시골 마을 주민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겨울에는 나주 공산의 한 할인마트를 운영하며 지역사회와의 소통을 더 확장하였고 사장지 차태현과 조인성, 그리고 알바생들의 특별한 케미로 시청자들에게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번 어쩌다 사장쓰리에서는 차태현과 조인성이 한인마트 아세아 마켓을 운영하며 미국 몬터레이에 진출을 합니다. 이로써 프로그램의 스케일이 확장되며 오래전 고향을 떠나 타국에서 살고 있는 교민들의 지역 사회와의 새로운 만남을 예고합니다. 이민자의 이야기와 그들이 새로운 환경에서의 삶을 통해 다채로운 이야기와 감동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미국 몬터레이에서 촬영되었으며 현지에서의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엠비씨 및 에이비씨 계열의 언론사와 케이에스비더블유 액션 뉴스 팔, 씨비에스, 폭스 등과 제휴한 방송사 케이아이오엔 티비, 그리고 몬터레이 카운티 위클리와 같은 지역 주간지 등의 외신 매체가 촬영 현장을 직접 찾아 이 프로그램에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외신들은 어쩌다 사장을 한국의 인기 있는 리얼리티 티비쇼로 소개하며 프로그램의 촬영 현장과 스케치를 전달했습니다. 이로써 몬터레이 지역의 한인 사회와 커뮤니티의 다양성도 조명되었으며 이 지역에서의 특별한 경험과 의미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어쩌다 사장 시리즈는 사람 간의 만남을 통해 따뜻한 진심과 진정성을 전달하며 힐링과 강한 감동을 제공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어쩌다 사장쓰리에서는 이민자의 이야기와 그들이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을 소중하게 담아내며 다채로운 향기를 만들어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민자들이 어떻게 이민을 선택하게 되었고 새로운 환경에서 어떻게 삶을 꾸렸는지, 그리고 현재의 일상은 어떤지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 프로그램은 더욱 풍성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어쩌다 사장쓰리는 차태현과 조인성의 이민자들과의 만남, 그리고 한인마트의 운영일지를 통해 다양한 감동과 흥미로운 이야기를 시청자에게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프로그램은 오는 이십육 일 목요일부터 매주 목요일 저녁 여덟 시 오십 분에 방송될 예정입니다. 시청자들은 이 프로그램을 통해 이민자의 이야기와 다양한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고 따뜻한 감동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